안녕하세요. 주마식법입니다. 오늘 매매들 잘 하셨습니까? 오늘 오전에 라방을 또 진행을 해서 또 좋은 종목 몇 종목 잡아서 수익들 충분히 날 수 있었고, 오늘은 어느 정도 상승 흐름이 이어질 거라고 제가 장전에도 말씀드렸고 또 커뮤니티에다가 일찍 또 내용도 올려드렸습니다. 아무튼 뭐 그런 내용들 잘 참고하시면서 매매에 대응하시면 좋겠습니다. 아무래도 그런 내용을 먼저 숙지하고 매매를 하시면은 매매에 도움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오늘은 아쉽지만은 우리 시장이 아무튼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장 후반에 금융투자 수급 또 기관들 수급이 들어오면서 시장을 마감을 했는데 이것도 뭐 어느 정도 뭐 예상을 하고 있었지만은 오늘 중요한 포인트는 미 증시가 하락을 했어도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호실적 발표하면서 우리 시장 또 전기전자 업종으로 반도체 관련주들이 오를 수 있는 또 그런 계기가 될 수 있었기 때문에 오늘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이제 커뮤니티에다 그렇게 올려놨습니다. 미 증시 오미크론에 의해서 지금 봉쇄 조치로 지금 변동성 확대되며 3대 지수 모두 하락 마감. 중간에 잘못 써갖고 상승 마감을 해놨는데 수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뭐 이런 내용은 이제 읽어보시고 제가 여기 이렇게 써놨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또 헤지펀드들의 rebalancing, 말이 꼬이네요. Rebalancing, 그 다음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그 다음에 호실적 발표 이런 거로 인해서 우리 시장 상승 출발 예상되었고 장 후반까지 이어질려는지 지켜보면서 이 금융투자 수급을 꼭 장 후반에는 꼭 지켜봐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뭐 상승 종목이나 하락 종목이나 뭐 비슷합니다. 비슷하고 그 다음에 비차익 순매수도 뭐 500억 정도 좀 들어왔는데 환율이 좀 오는 상태여서 외국인 수급은 그렇게 강한 모습은 아니지만은 장 후반에 금융투자나 기관이 수급이 들어오면서 특히 사모펀드 자금이 좀 들어온 것 같아요. 같은 그런 뭐 영향도 있고 외국인들은 뭐 약하지만은 개인들은 6천억 넘게 어제 1조 원 넘게 매수 들어왔는데 오늘은 또 6천원 정도 매도세를 하면서 그 수급을 기관들이 다 받아냈습니다. 뭘 여기는 너무 단기적이니까 오늘 이렇게 샀다 그래도 내일 아침에 바로 또 상승을 하면은 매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 선물 지수가 지금 상승하기 때문에 내일 또 미국 주식시장이 많이 계속 이어진다면 또 상승할 수 있으니까 좀 지켜보시고, 지금 현재 10시 9분이니까 조금 빠르게 진행해 보겠습니다. 오늘 라방을 하면은 영상을 안 올려 드리려고 했는데 또 이메일 와서 영상 좀 올려달라고 공개 라방 할 때는 이제 영상은 안 올려드리겠습니다. 공개 방송한 영상을 주로 보시면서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시간시간마다 한번 확인하시고 지수 한번 보겠습니다. 지수 오늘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갭상승하고 물론 캔들상으로 하락을 했지만은 꼬리 달고 그래서 음봉 마감을 했지만은 갭 뜨고 했기 때문에 상승 마감한 겁니다. 캔들상으로 음봉 이제 아무래도 추세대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아직 추세대로 좀 올라가지 못하기 때문에 조금 더 관심 있게 지켜보면서 올라가는지 지켜보는데 산타 랠리는 조금 물 건너간 것 같아요. 매번 얘기하지만은 그래도 혹시나 또 어떤 갑자기 뭐 백신이 효과가 좋은 게 입증이 돼서 지금 코로나 지금 오미크론 같은 게 좀 사그러들 수 있는 뭐 그런 계기가 되면 또 주가가 상승할 수 있겠죠. 지금 현재 확산세에 있기 때문에 변동성이 좀 있습니다. 코스피 이렇고 코스닥도 뭐 비슷한 흐름인데 코스닥이 조금 흐름이 좀 좋았죠. 갭 뜨고 그래도 캔들상으로도 양봉 마감을 했고, 요것도 추세대, 요 장기 추세대 후에 단기 추세대 후에 이렇게 좀 올라가는 모습 보이면은 좀 좋은 모습으로 갈 수 있는데 그렇게 녹록치는 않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지금 1002포인트 여기를 돌파해 줘야 되는데 다시 지금 이탈했기 때문에 돌파해 줘야 다시 뭐 위에까지 한번 도전해 볼 텐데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분봉상에 보더라도 오전에 뭐 이렇게 갭상승하고 쭉 하락을 뺐다가 연속적으로 계속 장 후반까지 끌어올렸습니다. 금융투자하고 기관들이 이렇게 끌어올렸기 때문에 그래도 상승 마감을 해서 아쉽지만은 그런대로 상승을 마감했기 때문에 다행입니다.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뭐 매매한 종목은 라방에서도 이미 다 말씀드렸지만 우선 뭐 오늘 SK하이닉스나 그 다음에 뭐 삼성전자 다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삼성전자는 지금 77,800원 여기 지금 돌파 안착을 했습니다. 이 자리 중요한 자리인데 돌파 안착하고 위에 좀 색선이 있는데 그거는 갭 부분입니다. 갭 부분 항상 저항이 되기 때문에 항상 목표치는 거기까지만 보는 겁니다. 여기 이제 밑에 갭 있는 부분은 일단 부딪히고 이제 올라가려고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SK하이닉스는 뭐 흐름 좋다고 했죠. 12만 500원 여기만 이탈 안 하면은 계속 요거는 고입니다.
여기서 말씀드린 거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222선을 뚫고 올라갈 때, 요 자리에서 집이라도 팔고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 그런 자리라고 했습니다. 추세대 위로도 돌파를 했기 때문에 계속 지금 흐름은 아주 추세가 지금 상승 흐름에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지금 박스를 지금 약하게 그리고 있는데 여기 돌파해주면 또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참고상으로 말씀드리고 들고 계신 분은 계속 들고 계시면 됩니다. 21선, 5일선 이탈할 때까지. 그리고 오늘은 YB엠넷이 골치 아픈 종목이 됐네요. 5일선 여기서 이탈했기 때문에 손절 끊었습니다. 이제 꼬리를 먹고 수익이 났었는데 결국은 다시 5일선 밑으로 내려갔습니다. 아무튼 거래량이 나올 때 다시 복수하기로 하고, 아무튼 5일선이 이탈하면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첫 양봉 나오는 자리에서 진입해서 연속 양봉이 나와야 주가 흐름이 우상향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잘 지켜보시고, 좀 아쉽습니다. 오늘 전체적으로 코로나 관련주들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장 후반에 그런 뭐 영향도 물론 있지만은 아무튼 하락을 했습니다. 연속적으로 지금 세계 연봉 13병이 지금 이루어졌기 때문에 내일 한번 반등이 나올지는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거래량이 좀 붙어줘야 됩니다. 아직은 뭐 그렇게 흐름이 여기서 봐도 지금 흐름은 깨지지는 않았습니다. 흐름은 깨지지는 않았는데 5일선에 이탈했기 때문에 손절로 일단 했습니다. 두 번 손절했습니다. 여기서 손절하고 여기서 수익 났는데 또 지켜보다가 끊었습니다. 많이 물량은 많이 안 들어갑니다. 이런 거는 일단 확실하게 우상향 방향이 틀 때 물량을 싣는 거지, 발 담그고 지켜봤는데 결국은 하락을 했습니다. 일단 뭐 201선 근처까지 내려오면은 이런 자리까지 내려오면은 일단 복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한국 BNC는 오전에 시작하고 이렇게 캔들상으로 쌍봉을 만든 형태입니다. 캔들로도 쌍봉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위에 진한 고동색선이 이 종목의 중심입니다. 중심. 전체적인 중심이에요. 이 중심을 돌파해줘야지 주가가 위에서 노는데 지금 아직 돌파를 못하고 오늘 밀렸습니다. 3분의 1, 그러니까 어제 3분의 1 팔고 오늘 또 3분의 1 팔고 1000주 있었는데 어제 1000주 오늘 1000주 이렇게 팔았는데 좀 들고 있다가 요 항상 보시면은 직전에 캔들의 종가를 이탈하면 조금 유심히 보다가 좀 밀린다 싶으면은 팔고 일단 나와야 됩니다. 밑에서 다시 사는 한이 있더라도 지금 5일 60일이 골드나는 상태에서 음봉이 내려왔기 때문에 내일 뭐 반등을 줄 수 있지만은 오늘 전체적으로 코로나 관련주들이 하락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밀릴 수는 있어요. 시간에 한번 볼까요?
시간에서는 좀 올랐네요. 그리고 주의 딱지 좀 붙어 있기 때문에 내일 뭐 거래량이 없으면은 뭐 살짝 반등하다가 말 수 있지만, 아무래도 뭐 5일선 지금 5일 60일이 골든난 상태이기 때문에 내일 뭐 반등을 주면은 한번 또 매매 단타 나오겠지만은, 이거를 매매하려면은 이 음봉의 캔들의 고점을 돌파할 때 매매하는 게 안전합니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오늘 다 털었습니다. 이거는 수익 많이 났죠. 그리고 코이즈는 오늘 뭐 거래 정지입니다. 5연상이 나왔기 때문에 하루 정도 쉽니다. 쉬고 내일 또 재개돼서 7,500원을 돌파하는지, 여기를 돌파 못하고 안착하고 부딪히고 내려가면은 또 얘기해서 오늘 올린 영상들 좀 좋은 내용 많이 말씀드렸기 때문에 영상 오늘 공개 라방 영상을 많이 보시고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좋은 얘기도 많이 했기 때문에, 또 종목 선정하는 것도 보여드리고 많이 했기 때문에 참고하시고, 요거 보면은 급하게 올라갔잖아요. 이렇게 뭐 이슈가 있더라 그러면 급하게 떨어집니다. 이렇게 요거를 에페탑이라고 하는데, 이 에페탑 세우면은 이 상승하는 요 자리까지 근처까지 내려옵니다. 이게. 그리고 반등 한번 주고 이렇게 ABC로 빠져요. 패턴이 그렇습니다. 패턴이. 그러니까 7,500원 돌파하는지 뭐 육연상까지는 뭐 모르겠으나 아무튼 7,500원 돌파하고 안착하면은 계속 버티기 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탈하고 음봉이 뭐 갭 뜨고 음봉이 생긴다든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전에 캔들인데 이렇게 갭 뜨고 뭐 음봉이 생기면서 이렇게 중점형 캔들이 나온다든가 이러면 일단 음봉 캔들이 나오면 일단 빠져나와야 됩니다. 일단 고점 신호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물론 요거 이겨내고 이렇게 다시 올라오면 다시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팔으면 이렇게 보시면 되고, 내일 이제 요건 내일 지켜보면 되고, 한국전자인증 오늘도 뭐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요거는 라방에서 요 꼬리 들어왔을 때 만원대 round figure가 굉장히 중요한 지지 저항 자리이기 때문에 요 자리 오면은 매수 진입하라고 했습니다. 종가에 들어가셔도 되고, 요 자리 아까가 아니고 라방에 했을 때 말씀드렸습니다. 뭐 들어가신 분들 뭐 꼬리에서 벌써 먹고 수익 나고, 내일 이렇게 바람개비 패턴 토끼기 나오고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내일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 또 뭐 지금 수익 계속 나고 있는 상태죠. 오늘 강한 모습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 비트나인도 지금 추세 때, 상승 추세 때 완전히 밑바닥까지 붙었습니다. 물론 여기 전 저점 12,250은 깨지를 않았어요. 깨지는 않았지만은 일단 내일은 여기를 만약에 삼각수렴하는 자리를 못 올라간다. 여기를 안에 계속 갇혀 있으면 뭐 하루 정도 더 버틸 수 있습니다. 하지만은 만약에 여기 내일 이탈한다. 털고 나와야죠. 잘못하면 더 쭉 밀릴 수 있습니다. 여기 1250원은 이 종목의 신저가입니다. 요거를 깨면은 진짜 바닥으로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흐름상은 지금 나쁘지는 않은데 지금 약간 거래량도 없고 쉬고 있는 상태니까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라방 첫 번째 우리 종목을 장 시작 전에 수성이노베이션, 그다음에 포스코인터내셔널 장 시작한 전에 꼭 관심 있게 보고 요 위로 올라가면 매매하시라고 했는데 들어가신 분들 축하드리고, 그 외에도 뭐 코나아이도 말씀드렸고 스맥도 말씀드렸고 다 수익 났습니다. 이거는 지금 스맥은 지금 사카스 모양인데 아무튼 뭐 거래량이 조금 늘어나면서 꼬리 먹으면서 이렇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1980원 돌파해줘야 돼요. 1980원 돌파 안착을 해줘야 됩니다. 오늘도 돌파를 했지만 안착은 못했습니다. 잘못하면 이러면서 밑으로 더 빠질 수 있으니까 1980원 돌파 안착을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보고, 그 다음에 라방에서 직접적으로 제가 매매한 거는 로보로보 했습니다. 로보로보 상따 했습니다. 이거 돌파하고 좀 강하게 올라가는 모습으로 상따를 했는데 상따가 두 번 풀리면서 쫙 빠졌죠. 뭐 항상 상한가에서도 수익 실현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상한가에서도 3분의 2나 3분의 1을 덜어내라고 계속 말씀드립니다. 그런데 욕심부리지 말고 나머지 물량들 딱 이렇게 꼬리 달리고 상한가 풀리면 털고 나와야 됩니다. 어디 지점에서 25% 밑으로 내려갈 때 털어야 됩니다. 그래야 나머지 물량에서도 일단 수익을 좀 먹고 나옵니다. 그리고 내일 다시 여기로 올라서고 꼬리 먹으러 올라가면 다시 들어가 되고, 오늘 종가에 들어가도 사실 됩니다. 4370원이 안 깨졌기 때문에 종가에 들어가도 되는데 4370원 요 밑으로 이탈하면은 조금 더 200선 근처 전후로 깼다가 올라오든가, 아무튼 그런 200선을 첫 번째 돌파해서 올라가기 때문에 내려오면은 200선 근처에서 지지받든가 내려갔다가 올라오든가, 두 번째 돌파할 때는 무조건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한 게 NPC입니다. NPC 눌러줄 때, 분봉상에서 눌러줄 때 매매 진입을 해서 상한가를 먹게 됐죠. 분봉에서 뭐 보시면은 여기 좀 올라올 때 여기 전고점 돌파하는 자리에서 매수 들어갔는데 여기 지금 계속 눌러주는 거 기다렸죠. 그러니까 아침에 이렇게 올라가면서 녹색선 올라갔다가 이 파란선 지지 받는다고 하고 이제 여기 자리에서 들어가자. 그래서 여기서 들어가게 됐습니다. 라방에서 말씀드린 라방 영상 보시면 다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눌러주고 이렇게 이제 올라가면 눌러주기 때문에 바로 올라가면은 여기 VI 두 번째에서 안착을 하면은 상따를 하면 되겠지만은 여기서 눌러주길래 요 자리에서 지지 받는 모습 보이고 핑크선 올라가길래 진입해서 들어가서 상한가를 먹게 됐습니다. 운이 좋았죠. 잘 잡아서 이것도 상한가를 가게 됐습니다. 요거는 제가 겁내지 말라 그랬습니다. 요 밑에서 올라갔다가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꼬리 달리면서 이런 모양이 됐었습니다. 그런 자리에서. 그래서 이게 눌러주는구나. 이게 여기서 안착을 못하고 그래서 기다렸다가 눌러주는 모습 보고 요 꼬리 이렇게 윗꼬리 달리는 모습 보고 진입을 해서 들어가자. 그래갖고 여기서 겁낼 필요 없습니다. 신고가 자리이기 때문에. 그래서 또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또 수익들 날 수 있었습니다. 아무튼 뭐 굉장히 강한 모습을 흘러갔고, 뭐 내일 또 two candle 정도 먹고 나오면은 또 눌러주면은 또 들어가면 됩니다. 8310원 신고가 자리 지켜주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오후장에는 또 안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수급, 뭐 금융투자 수급을 꼭 보시고 오후장에는 장 후반에 꼭 얘네들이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꼭 확인하고 매매하라 그랬습니다. 오늘은 강하게 들어왔죠. 그러면서 또 아모센스 요것도 우리 라방에서 했죠. 아모센스 요것도 진입해서 또 수익이 났고, 요거는 요 핑크선도 돌파했지만은 요런 20,400원 이런 신고가 자리를 돌파했기 때문에 이것도 겁낼 필요 없다 그랬습니다. 여기서 막 흔들더라도 이런 위치에서 만약에 여기서 살짝 위로 찔렀다가 내려오면은 밑에서 기다리면 됩니다. 신고가 다시 만들러 올라가기 때문에 첫 번째 없던 거래량이 간만에 터졌기 때문에 내일 two candle 먹고 눌러주면은 또 기다렸다가 다시 진입하셔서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전에 있는 신고가를 돌파했기 때문에 일단 여기까지는 또 공략하러 올라갈 것 같습니다. 뭐 빠르게 올라갈 수도 있고 뭐 천천히 왔다 갔다 하면서 올라갈 수도 있고, 그러니까 뭐 지켜보시면서 관찰하시면 되고 공부하시는 차원에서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텍 5장 종배 여러 종목 보려고 매매를 했는데 들어가자마자 급등을 해버렸어요. 급등하고 또 이것도 수익 만만치 않게 챙겼습니다. 전에 있는 뭐 저점은 중요한 것은 뭐 제가 보는 여기 파란 점선 위로 돌파하면서 전고점을 돌파했기 때문에 들어갔는데 갑자기 급등해 버리더라고요. 갑자기 장 후반에는 급등한 것은 잘못하면 이렇게 꼬리가 길게 내려옵니다. 바로 급등시키고 내려오기 때문에 그래도 관심을 가져야 된다. 왜냐? 61선을 찔렀죠. 항상 61선을 찔르면은 눌러주다가 61선을 위로 돌파로 올라갑니다. 안 그러면은 내일 이렇게 꼬리목으로 다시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내일 꼬리목으로 올라가든 뭐 밑으로 내려왔다 올라가든 그런 모습 어떤 경우가 나오든 간에 거기에 맞게끔 대응하시면 됩니다. 아니면 여기 내려오면 21선 지지받는 모습인가, 아니면은 밑에 선들이 이 종목이 상승을 시키려면은 요 밑에 있는 이평선들을 위로 끌어올리기 때문에 캔들이 한두 개 정도 더 올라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일 꼬리목으로 올라갈 가능성도 있어요. 오늘 시간에서 올랐나? 시간에서는 조금 내렸는데 뭐 저 정도는 뭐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미 증시가 좀 좋은 모습으로 흘러가면은 또 만만치 않게 또 상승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이렇게 뭐 매매를 했습니다. 오늘 오전에는 전체적으로 이제 오늘 매매 흐름을 보면은 전체적으로 로봇 테마가 형성이 돼서 오전장에는 좀 강세를 보였다가 이 반도체 관련 주들이 상승하기 시작하면서 로봇 관련 테마들도 하락을 하고, 장 후반에는 또 오미크론, 코로나 관련주들이 하락을 하고 뭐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장 후반에는 반도체 관련주들이 또 강세를 보이고 뭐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동진 쎄미켐 같은 경우에는 뭐 어제도 말씀드렸고 지금 EV 그 뭐지? 포토 레지스트인가? 그 국산화 성공했는 뉴스가 어제 나왔습니다. 어제 이렇게 꼬리 달고 내기 때문에 이런 거는 단타를 보다는 조금 진득하게 들고 하셔도 충분히 되고, 뭐 개인 투자분들이 뭐 매매 잘 안 하는 종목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상승 변곡일이 들어가고 사실 뭐 다른 계좌에 좀 들어가 있는데 아주 좋은 흐름으로 가고 있습니다. 뭐 뉴스 나와서 그런 뉴스는 뭐 전체적으로 이 매출 증대에 기여가 되고, 그 다음에 실적에도 상당한 기여가 되기 때문에 좋은 흐름으로 갈 수 있습니다. 완전히 N자 파동으로 갑니다. 좀 못 들어가신 분은 요 4,850원 손절 잡고 뭐 요런 자리에서 들어가도 상관없습니다. 완전히 N자 파동 모양 패턴이기 때문에 강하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고가 만들고 지금 올라가니까 지켜보세요. 이게 뭐 10만원 못 가라는 법 없습니다. 이제 국산화 성공했기 때문에 뭐 10만원은 뭐 제가 과장돼서 얘기한 거지만 아무튼 뭐 10만원 몇 년 후에 10만원 못 가라는 법 없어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LG 이노텍은 뭐 제가 뭐 말씀을 뭐 안 드렸지만은 이거는 뭐 여러 가지 뭐 애플 관련주기 때문에 제가 너무 많이 얘기하나? 짧게 얘기를 했더니 자꾸만 길어지네. 계속 지금 갈매기 흐름으로 지금 가고 있죠. 계속 지금 5일선 타고 계속 가고 있습니다. 어디까지 갈지 모르죠. 지금 뭐 전고점 계속 지금 넘겨가면서 계속 가고 있습니다. 소장님들이 여기 지금 들어가기는 부담스러운 자리인데 매매 잘한 사람은 뭐 이런 자리에도 충분히 들어갑니다. 수익 그런 상황이고 뭐 여러 가지 뭐 넵튠도 뭐 개별적으로 해서 카카오 관련해서 오늘 상승이 이렇게 올랐지만은 제가 말씀드렸듯이 다 왔다. 목표치가 제가 라방에서 얘기한 거죠. 저 파란 점선 위에까지 다 왔다 이렇게 하고 내일 또 더 강하게 이렇게 거래 나가면 쭉 올라가겠죠. 뭐 이런 자까지도 뭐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지금 여력이 생겼습니다. 단지 이제 N쪽에 있는 이런 물량을 올라가면서 한번 이렇게 또 꼬리 날릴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유의하시고, 안 그러면은 하루 정도 이틀 정도 쉬어줬다가 힘을 모아서 이렇게 쫙 올리든가, 여기 있는 물량을 좀 털려면은 이제 올라오는 듯 기다렸는데 안 올라오기 때문에 또 이렇게 내리면은 또 빠지는 줄 알고 여기서 또 물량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루 이틀 쉬어줬다 이렇게 올리든가, 내일 바로 이렇게 올려서 꼬리를 한번 쭉 내리든가 이렇게 있겠죠. 그러니까 예상 시나리오를 이렇게 그리면서 저럴 땐 이렇게 대응하고 이럴 땐 저렇게 대응하고, 그렇게 여러분들도 시나리오를 만들면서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단은 하지 마시고.
그리고 이제 오늘 제가 매매한 뭐 여기 아니죠. 이렇게 매매했습니다. 이렇게 매매하고 했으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시고 뭐 이걸 뭐 따라 한다고 해서 다 수익 낼 수 아니지만은 뭐 이렇게 매매했다 뭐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들이 그 종목 차트 잘 보시고 매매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매매하시는 고생 많으셨고 내일도 화이팅 하셔서 매매 대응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제 영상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또 내일도 화이팅 하셔서 꼭 수익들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